콜라야, 오, 콜라 저기 저 벚꽃 났네. 어? 복숭아꽃인가 보다. 벌써 이제 봄이다, 봄. 콜라야 간다, 빨리 와. 간다. 빨리. 어떻게 나올 거야? 어떻게 나올 거야? 오, <laughs> 잘 나왔네. <laughs> 머리 좋아. 콜라 머리 좋아. 벌써 진달래꽃이 피었습니다. 완연한 봄입니다. 지금 개나리꽃도 피고 있고요. 저기 뒤쪽으로 보이는 산이 수암봉입니다. 수암산이라고 그러죠. 수암산에서 이제 넘으면은 안양에 수리산역 있죠. 거기입니다. 여기 이쪽은 안산시 상록구로 들어가는 건데요. 저 뒤쪽으로 보이는 아파트 단지가요. 예전에 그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님의 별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수암동이 산세 좋고 터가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둘레길을 지금 우리 콜라와 함께 이렇게 거닐고 있는데요. 예, 여기 둘레길입니다. 산세도 굉장히 좋고요. 산은 뭐 높진 않은데 저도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는데요. 상당히 고바이집니다. 상당히 가파른 데요. 쉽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쪽에 좌측으로 이제 동네 수암동이죠. 수암동 밑에 쪽으로 보시면 이번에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대현그랑시 아파트가 보이거든요. 바로 이제 길 건너가 요즘에 TV에서 많이 나오는 장상 3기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장상 3기 신도시 내에 신안산선인 장하역이 생기는 곳이기도 합니다. 투자 가치도 좋고요. 뭐 살기도 좋고 한번 이사 올 만한 곳입니다. 잠시 후에 대현그랑시 아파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신났습니다. 예, 저희 콜라가 레버라도 리트리버인데요. 7년 됐습니다. 상당히 그 명견인데요. 아주 똑똑해요. 착하고. 예. 자, 콜라 올라갔다 내려와. 그래, 갔다 와. 그렇지. 콜라 여기 봐봐. 콜라, 콜라.
예, 우리 저 사람들이 지금 안 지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끈을 안 했는데요. 끈을 지금 잠시 그 촬영 때문에 끈을 안 했던 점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좀 안 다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평상시에는 저희가 끈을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우리 콜라 끈입니다. 목줄. 네. 콜라. 오, 잘생겼네, 콜라. 콜라 이거 봐. 와, 어우, 그래. 앉아서 포즈가 한번 사진 찍고 찰칵. 아우, 우리 콜라 멋있어. 자, 콜라야. 콜라. 아빠 보야지. 아빠 사랑해 한번 할까? 콜라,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그래. <laughs> 예, 뒤쪽으로 보이는 저 새 아파트가 대현그랑시아 아파트입니다. 높이가 18층 아파트고요. 지하 3층, 1층, 그 다음에 2층까지 5개 층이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저희 대현그랑시아 아파트가요. 예, 최근에 드디어 예쁘게 색칠을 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 지금 마감 공사가 한창입니다. 1층에는 점포가 3개 있는데요. 아마 그 유명한 브랜드 업종이 아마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사실 수암동에서는 가장 번화가입니다. 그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저 장성 3기 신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제 그 도로거든요. 저희 아파트는 그 64세대고요. 32평형, 34평형, 36평형, 38평형 네 종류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 층당 4세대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입주는 5월 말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암동에 공기 좋고 깨끗한 수암동으로 이사 오시면 좋겠습니다. 대현그랑시아 아파트로 예, 이사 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은 저절로 예, 생길 겁니다. 지금까지 대현그랑시아 아파트 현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